반갑습오무초 <놀라> <놀라> 호스토 하면서 손 내밀어 무초 호스토 간단해 오 좋아 코모 테 야마스 코모 테 야마스 저 미얌 미리 제니 아 미얌 <미디엄>, 미얌 <미디엄. 놀라> 어 그럼 이제 너도 네 소개를 해야 되잖아 어 메야모 임베실 메야모 임베씰 임베씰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 들어줘야 <놀라> 돼 <놀라>

어 이제 서로 조금 칭찬해 주는 시간을 가질 거거든. 엄지 척 하면서 그 친구한테. 베레 보니 따 Gracias. o oh, gracias. 이 이해 이미타마뇨미타마뇨뭔 말, 뭔말인데 <못> <laughs> Tu vestido es bonito. Tu vestido es bonito. 고맙대. <laughs> 어, 고맙대. 어, 네 옷도 좋아한데. 이제 너도 이제 넥타이 새로 산거 자랑해야 되잖아. 네 넥타이 가르쳐 봐. 요 땡고, 땡레스드레네스뱃 e 네스악 e s p e 기 o n 아, s 야 아, 이거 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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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보라 거 아, 이거 보라 쓰는 거야? 아, 이라는 거야? 아, 이거 보라 쓰는 거야? 이거 보라 쓰는 아, 이거 보라 거야? 아, 이거 보라 쓰는 거야? 아, 이거 라쓰 아, 이거 라거 이거 보라 쓰는 거야? 이거 보라 쓰 아, 이거 아, 이거 보라 아, 아, 라고해씨 헬샷 라고해먹을옷 네! 네! 아 이제 알겠어 죄송야야 야야야 미안하다면서 너 저녁 사준다고 하거든 uh, 저녁? <laughs> 어 그러니까 이제 어 네가 이제 좋은 곳 알고 있다고 이렇게 말하면 돼 uh.